안녕하세요, 게임들입니다. 오늘 해볼 거는 라이벌이며 어쩌고 저쩌고를 할 겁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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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겜타님도 같이 할 겁니다. 겜타, 겜타 안녕하세요. 어, 어, 아이씨.
안녕하세요. 어.
오케이, 컷.
그냥 컷?
오케이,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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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. 야, 여기 도대체 무슨 공간일까, 여기. 자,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저 칼질 좀 연습하고 할게요.
네, 저도 지금 칼질 연습하고 있습니다.
어, 어, 겜타님은 칼질 못 쓰잖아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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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, 어, 그런 이상한 말, 어, 그만하고, 자, 칼질 연습해볼게요.
참 쓰고 있는데요.
자, 이렇게 놨다. 이렇게 딱, 딱, 아, 이렇게 딱, 딱 이렇게. 아이씨, 진짜, 아니. 야, 아니! 나 못해, 왜 이렇게 알피지거든. 자, 이렇게 날아가서, 어, 어, 이게 아닌데? 이게 아닌데요.
이제 한 명 컷.
예. 이게 아닌데요.
오케이, 더블.
이렇게 딱 해가지고, 아니, 후! 죽어. 죽어. 주, 어, 아니, 죽어. 야, 야. 갈고리 안녕? 땅, 땅땅. 죽으렴? 자, 이렇게 딱 알피지로 딱 날아가가지고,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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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자, 얼른 하시, 확인하시죠. 파티나 받으세요.
네. 오케이. 칼질은 일단 지켜오는 연습을 한 것 같아요.
응, 여기 짭 있다. 사 층 있어, 사 층.
어디, 어디?
또이또이님 사 층.
에?
아, 아이, 거기, 아니, 아니, 그냥 있긴 해, 있긴 해.
또이또이님 같지? 어딨어?
여기 사, 사 층 있긴 하니까 얼른 초대나 받아.
에이, 게임돌이.
아니, 아니, 얼른.
보내세요.
에?
게임돌이 씨 보내세요. 보냈네요. 죄송합니다. 게임돌이 씨.
너 어디 갔니? 어디 갔니?
저 여기 있는데요?
넌 네가 안 보인다는?
아니, 저 여기 있잖아요.
아.
어, 성악잡이다.
자, 이 대 이. 아야, 저건 짭도 아니야. 저건 이름도 안 똑같이 했어. 또이또이 짭은 진짜 이름도 같이 했다고. 어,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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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
칼찌,
자, 그럼 바로 시작해보자.
칼찌가 재밌긴 재밌네요.
칼찌가 재밌어, 너는? 넌 이렇게 싸우고 죽이는 게 재밌어? 야, 정신 차려! 너 아직 초등학생이야. 야, 너 아직 학생이야. 너 어른 아니야. 이렇게 좋아하면 안 돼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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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너, 너 살인자 돼.
아,
너, 너, 너.
아, 아니, 야, 저기요, 게임스지.
왜? 얘 왜요?
아니, 이대이였으면 말을 좀 해주셔야지.
<laughs> 아니, 나 그거 돌릴 때 봤어야지. 빵빵.
어, 저기,
오케이, 야, 쟤, 저거 삥 맞아. 어, 어이. 야, 너, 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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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
어, 저기요.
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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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, 살려, 살려주세요. 피가 없어요. 하느님이여, 날 구원하셔서. 왜, 왜?
오케이, 한번 컷.
돼지.
오케이.
이지하다. 이지해, 이지해. 하나도 이지하는, 아, 이지, 하나도 이지하지 않은 것 같아.
자, 한번 무기를.
너무, 너무, 너무 맛있다.
삥 뜯어! 삥 뜯어!
아니, 왜 삥을 뜯어? 어?
삥 뜯다가 제가 말했죠?
오케이, 나이스.
아니, 저 칼찌 좀 해보려고 했는데, 아니.
이지. 아, 나 칼찌 할래. 싫어, 나 칼찌 안 할 거야.
칼찌, 칼,
단검, 단검을 들어버려.
나 트롤,
단검, 단검을 들어버려.
트롤!
칼찌를 안 되면, 어, 너를 칼찌 해버려. 오? 이게 안 되네? 내가 제 칼찌 할게, 내가 제 칼찌 할게. 안 돼, 안 되겠어. 아니, 아니, 이게 왜 안 돼?
아니, 쟤 나만 졸졸 피해.
오, 오케이. 이게 바로 내 헤드 따기 실력이야.
저 본명은 말없이 마시다. 여러분, 그거 아시나요? 이게 방송을 켰긴 하나요, 지금? 아, 까비. 어, 저는 칼찌는 일단 포기하도록 할게요.
아, 내가 분명 말했었나?
아니요?
안 말했어?
예. 오, 제가 칼찌를
내가 너, 내가 너 본명 안 말했지?
어.
아, 근데 왜 본명, 본명 얘기하고 그래? 말한 거 같지? 아, 내가 얘 본명 말해가지고 나 지금 한 세 번 정도 엔지 났단 말이야.
예, 맞습니다.
아.
지금 우리 지금 이게 세 번째 방송.
근데 너도 아까 킹피 거기에서 나 내 본명 말했잖아?
오케이. 어, 나 칼찌 처음 성공.
아니야, 너 아까 칼찌 해봤어.
나 칼찌 했어.
난 칼찌를 많이 해봤어. 넌 하지만 이번 처음 했어.
걔 팔십 내가 넣었어.
어. 이지! 이지하당, 어, 똥꼬양, 이지해. 야, 이백일 엠 너무 못한다.
아니, 소리가 왜 이렇게 길어, 이거.
이렇게 하면 헤드?
칼찌 해보고. 여기 있어?
어?
아, 나 칼찌.
아니야, 너 칼찌하면 안 될 것 같아.
어, 쟤 칼찌하면 너 죽는다. 어, 쟤 한 명뿐이네.
아니, 이거 화염병이 날라오는데 왜 안 피해?
아니, 세통은 조금 에바지. 근데 네가 헤드를 못 맞췄네.
Pay to win이야, 어에.
그러면은? 아니.
야, pay to win이야, 어에. 야, 이거 pay to win 쳐야 돼, 이거. P to lose. 야, 이거 pay to lose 쳐야 돼, 이거. Pay to lose. 페인.
어, 뭐야, 이건이에요?
야, 나 픽셀 스나 있어.
여기 랭킹전 한 판 돌릴래요?
예.